진화는 거대한 계획의 결과가 아닙니다. 그저 세포의 실수가 수십억 년 반복된 결과일 뿐이죠. 우리 몸의 세포는 끊임없이 나뉘고 복제되지만 그 과정에서 아주 작은 오류가 생깁니다. 이걸 돌연변이라고 하죠. 심각한 손상을 유발하는 돌연변이 세포는 죽어 더 이상 복제되지 못합니다. 하지만 가끔은 유리한 변화로 이어진 돌연변이 세포는 영속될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기린의 조상 중에는 목이 조금 더 긴 돌연변이 개체가 생겨났죠. 그 덕분에 남들이 닿지 못한 높은 나무의 나뭇잎을 먹을 수 있었고 결국 이런 유전자가 살아남아 지금의 긴 목을 가진 기린이 된 겁니다. 이렇게 자연 선택된 개체는 세대를 거듭하며 종 전체의 특징이 됩니다. 이게 바로 진화의 메커니즘이에요. 즉, 진화는 위대한 설계가 아니라 수많은 실수 중에 살아남은 우연의 결과입니다. 작은 오류가 결국 지금의 생태계를 만든 셈이죠.